사실은 일 인 가구만의 빈곤이 아니라 한국 사회의 빈곤을 어 이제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현상이다. 부모의 빈곤이, 부모의 사회경제적 지위가 어 이 청년들에게 대물림되고 있는 현상이 아니냐.
갈수록 늘어나는 일 인 가구의 모습을 들여다보고 전문가와 함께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심각한 빈곤 문제의 해법은 무엇인지 알아봅니다. 혼자 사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인구 중 일 인 가구는 칠백십육만 가구로 해마다 그 비중이 커지고 있는데요.
혼자 좀 편안한 넓은 집에서 그런 <laughs> 그런 느낌?
제 사이클로만 살 수 있는 그런 점이 가장 좋죠.
이천사십칠 년 오십 년까지의 인구 예측을 보면 한 사십 퍼센트까지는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열 가구 중에 네 가구가 혼자 사는 사람이다.
독립된 공간에서 자유로움을 누리는 일 인 가구의 삶. 하지만 일 인 가구의 민낯은 우리 사회 빈곤의 현실을 보여줍니다. 일 인 가구의 무려 절반이 경제적 어려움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사실은 일 인 가구만의 빈곤이 아니라 한국 사회의 빈곤을 어 이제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현상이다. 부모의 빈곤이, 부모의 사회경제적 지위가 어 이 청년들에게 대물림되고 있는 현상이 아니냐.
갈수록 늘어나는 일 인 가구의 모습을 들여다보고 전문가와 함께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심각한 빈곤 문제의 해법은 무엇인지 알아봅니다. 복도식으로 구성된 방들은 대부분 방음과 화재에 취약한 목재나 유리로 만들어졌습니다. 이마저도 대부분 파손돼 낡고 화장실은 공용이라 씻을 공간도 부족합니다.
아, 구십 년 돼갖고요.
구십 년대 오셨어요?
네. 여기서 산다가.
일은 지금 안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수급자요.
여긴 방세가 얼마인데요?
백이십구만 원. 싼맛으로 있는 거죠. 그 겨울에도 따뜻한 물도 안 나오고.
대 이상 중년 남성, 육십오 세 이상 독거노인 비율도 높습니다. 가족과 연이 끊기는 아픔을 겪고 이곳에 홀로 들어와 살아가고 있는데요.
그다음에 또 간경화, 아니, 간경화 이런 걸로 해서 이제 대부분이 돌아가신 분들 많고, 어, 또 이렇게 혼자 극단적인 이제 선택을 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런 것 볼 때 너무 안타깝고, 남의 일 같지 않고, 예, 예.
그렇죠. 같은 세대이시네.
그러면 그분들이 또 뭐 장래 가족들이 와서 이렇게 하냐면 그렇지 않거든요.
아, 돌아가시는데 장례식장에 안 오셨어요?
가, 그, 가족들이 포기, 포기한 거죠, 전부 다.
자녀분들이나 가족.
도시가스요금
한때는 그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며 돈을 벌었고 찬란한 미래를 꿈꿨습니다. 하지만 아이엠에프를 겪고 알코올 중독으로 당뇨 합병증이 찾아왔습니다. 결국 그의 꿈은 실현되지 못한 채 작은 방 한 칸에 갇혀버리고 말았는데요.
한참 활동을 해야 될 그 나이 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그런 좌절감 때문에 이분들이 가장 취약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게 오십, 육십 대.
예. 그래서 대부분 오십 대, 육십 대가 가장 많아요. 사망하시는 분들이. 지금 뭐 정신 차리고 그런 게 아니라, 아, 그나마 뭐 내 스스로 뭐 하, 하, 못하겠더라고요. 뭐 여러 번 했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살자 하고 그냥 웅크리고 사는 거죠.
혼자 생활하는 일 인 가구는 칠백십육만 가구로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데요. 향후 이천오십 년에는 구백오만 가구까지 늘어나 우리나라 전체 가구 중에서 일 인 가구가 차지하는 비율이 무려 사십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일 인 가구의 절반이 빈곤에 시달린다는 건데요. 혼자 살아가는 사람들은 많지만 그들의 삶의 만족도는 크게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특히 중년 일 인 가구의 빈곤율은 삼십팔 점 칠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일 인 가구의 경우 칠십이 점 일 퍼센트로 나이가 많아질수록 가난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위소득의 오십 퍼센트 미만 집단을 빈곤 집단이라고 하거든요. 데이터 중에서 오십 대 중장년들의 이백만 원 이하 소득 집단들이 일 인 가구 같은 경우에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 일 인 가구 빈곤율, 아니, 노인 빈곤율이 오이시디 최고 수준인 것은 현 세대 노인들, 즉 칠십, 팔십 대 노인들이 국민연금 없이 노인이 된, 어, 대-, 이제 대표적인 세대예요. 혼자 살게 됐을 때 나를 주변에서 도와줄 가족이 없다. 어, 가까운 사람이 없다. 어, 그러니까 이제 힘든 거고, 결국 이제 또 다른 가족으로서 국가가 제공해주는 사회보장 제도가 있을 수가 있는데 이게 아직, 어, 자리를 못 잡았다. 그렇기 때문에 노인 일 인 가구는 결국 빈곤한 가구, 이제 이런 식의 등립, 등식이 성립할 수 있는 거죠.
혼자 사는 중장년층과 노인층의 경우 자발적 일 인 가구가 아닌 비자발적 일 인 가구가 많습니다. 대부분 경제적으로 어려운 빈곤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이들이 은퇴 후 안정적인 노후를 위해 필요한 한 달 생활비는 약 백칠십칠만 원. 하지만 대다수는 노후 자금 준비를 제대로 마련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소득이 없을 경우 대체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수명의 증가로 머지않아 백 세 시대가 도래할 전망이지만 이는 곧 은퇴 이후 근로소득이 없는 기간이 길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최소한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사회적 장치가 필요한 상황.
몰라요? 음, 가져가셨어요.
경제적 어려움만큼이나 사회적 고립 또한 일 인 가구가 겪는 문제입니다. 주변에 알리지 못하고 혼자 앓는 고통은 고독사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홀로 외롭게 세상을 떠난 일 인 가구 수는 삼천삼백여 명. 과거에는 홀로 사는 고령층에서 일어나는 문제였지만 최근엔 실직, 이혼, 사별 등의 이유로 가정 해체가 늘어나면서 중장년층의 고독사가 많아졌습니다.
한국 사회에서 중장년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이제 정책의 대상이 되지 않았던 집단인데 사실 인구 구조로 보면 중장년 비율이 꽤 크거든요. 가장 많은 경우는 실업 때문에, 그리고 그 연속으로 가정의 해체라고 하는 걸 요인으로 인해서 이제 일 인 가구가 되게 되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한국 사회에서 나타나는 일종의 어, 오십 대 남성들의 어떤 그 가장 나쁜 문제들이 중첩됐을 때 고독사가 발생한다. 저희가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중장년 일 인 가구의 빈곤율은 늘어날 가능성이 좀 크다. 고용시장이 불안하고 또 이제 연금이 불안하고, 어, 연금 수급, 수급액 수준도 낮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이제 중장년층의 빈곤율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게 관심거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서울은 일 인 가구 비율이 더 높습니다.
자기가 원해서 산다기보다는 좀 주변 환경에서 어쩔 수 없이 약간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다들 경제적인 것 때문에 공간이 되게 좁은 원룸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니까 되게 삶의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 면이 있거든요.
뭐 전기세나 수도세나 이런 것도 요즘 많이 오르고 있고 뭐 월세나 뭐 그런 것도 그렇고 그래서 아무래도 좀 돈이 좀 어느 정도는 있어야 좀 제대로 혼자 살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혼자 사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 우리 사회. 하지만 일 인 가구 절반의 민낯은 가난과 빈곤입니다. 경제적으로 풍요롭든 그렇지 않든 어딘가에 속해 있다는 강력한 소속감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중요한 활력소가 됩니다. 서울에 사는 일 인 가구 팔십육 점 이 퍼센트는 혼자 사는 것에 만족한다고 했지만 혼자 생활하면서 불편함을 느낀다는 응답도 팔십오 점 칠 퍼센트에 달했습니다.